네, 페이지 이백구십삼 페이지고요. 우선 어, 이제 두 번째 시간이죠. 음, 마지막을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어, 좌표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인데요. 여기서 이제 문제 중에서 이제 접한다라고 나오면요. 좌표축에 접한다라고 나오면요. 뭘 알려주냐면 바로 이제, 어, 원의 반지름의 힌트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만약에 X축에 접한다라고 할게요. X축에. 네, 반지름이 이제 중심이 A, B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반지름, 이거 중심만 가르쳐주고요. 접한다랑 중심만 가르쳐줘요. 근데 원의 방정식에는 뭐가 필요하죠? 원의 방정식을 구하기에는 중심하고 반지름이 모두 필요하잖아요. 그쵸? 근데 접한다하고 중심만 가르쳐주고는 끝이야. 그럼 원의 방정식 니들이 알아서 구하라는데 이 접한다가 뭐의 힌트다? 바로 어, 반지름을 구하는 힌트입니다. 어, X축과 접하면요. X축 이, 여기가 얼마라고요? 영이라는 거예요. 그쵸? Y가 영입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어, 보시면 힌트가 되는 부분은 바로 이 접하는 이 중심 영이 되는 부분부터 여기 올라가는 부분까지겠죠. 그쵸? 이 길이가 뭐다? 바로 반지름이라는 겁니다. 반지름. 중심이 바로 이 X축이기 때문에 X축을 경계로 해서 올라가는 부분이 바로 반지름이다. 그럼 이만큼이 반지름이니까 이만큼은 뭐예요? 여기에 Y좌표 B라는 겁니다. B. 이해되십니까? B. 됐어요? 음. 어, 이 부분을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쵸? 접한다 그러면 이 접하는 선이 뭐가 된다? 중심이 됩니다. 중심. 원의 중심이 아니고요. 어, 기준점이 된다고. 바닥. 바닥에서부터 얼마만큼 반지름이 올라와 있다? 이, 이 Y값만큼 올라와 있죠? Y값만큼, 이 길이만큼. 이 길이가 얼마다? 바로 B다, B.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만약에, 음, 문제가 영 콤마 이고요. 중심이 어, X축에 접한다. 원의 방정식은 어떠냐? 그러면 아, X축에 접하면 그림 한번 그려주시고요. X축 이렇게 접하고, 아, 여기 Y좌표가 여기 이만큼 올라가는 Y좌표가 Y값이 바로 반지름입니다. X축에 접한다는 것은 그래서 Y값 이가 반지름이다. 그러면 중심은 영이니까 X의 제곱 써주시면 되겠고요. Y값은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요. 뭐한다? 이의 제곱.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같다는 거 Y축 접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여기 이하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하고 이가 같으면 뭐다? 바로 Y축에 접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Y하고 여기 Y 뒤에 있는 이 중심하고 이 값이 절대값이 같다. 그러면 뭐 한다고요? Y축 접한다. 이렇게 반대로 생각해도 돼요. 아니, 죄송합니다. X축 접한다. X축 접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X축 접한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바로 이렇게 Y축에 접한다. Y축 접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뭐였다? 얘가, 얘가 평지야, 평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반지름 그려지겠죠. 반지름은 이렇게 가기 때문에 뭐한다? X값, X값이 반지름이 됩니다. X값. 됐습니까? 그래서 어, A, B일 때 반지름은 절대값 A가 반지름이다. 근데 여기서도 지금 사실은 선생님이 이렇게 그려놨지, 만약에 반지름이 이렇게 밑에 내려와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A, B인데 이때 B는 음수겠죠. 그쵸? 그래서 절대값 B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 길이는 절대값 B. 그래서 절대값 B로 따지면 됩니다. 여기서도 X값이 양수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그리면 음수일 수도 있다 아닙니까? 그쵸? 그러면 이 길이, 반지름의 길이는 음수기 때문에 절대값 A. 여기도 절대값 A라고 표시하면 되겠죠. 그래서 X축 접할 때는 이거의 절대값이 뭐가 된다? 반지름은 절대값 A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삼이 있고요. Y축 접한다. Y축 접하면 뭐랑 같다? 그림 한번 딱 그려준 다음에, 아, 여기 X, 그쵸? X. 그래서 아, R은 이거의 절대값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는 이의 제곱. 그래서 또 이걸 보는 순간, 이거를 보는 순간 뭘 알아야 된다고요? 얘를 보는 순간, 예, 어, 이거 절대값하고 이 길이가 같다? 같으면 뭐 한다? 어, 바로 x랑 같기 때문에 y축 접한다. 이렇게 반대로 또 알아야 돼. 반대로. 여기 숫자, 여기 숫자 같으면 어, y축 접하네? 라고 바로 생각하셔야 돼요. 됐습니까? 되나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접하는 게 마지막 하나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이거 뭐냐? 바로 x축, y축 동시에 접하는 경우가 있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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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축, y축. 그러면 만약에 x축, y축 동시에 접할 때는요, 여기 a, b, b라고 잡으면 A하고 B가 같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반지름이기 때문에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그쵸? 여기가 지금 A고 여기가 이제 양 일사분면일 때요. 얘가 플러스 플러스일 때, 어, 얘가 뭡니까? 둘 다 반지름이야. 그쵸? A와 B가 반지름. 원에서 반지름은 어떻다? 항상 같다. 그래서 A, A. 그래서 얘를 표현할 때는요, 어, X축, Y축 접한다.
라고 표현할 때는 어, A, B라고 표현할 때도 있고요. 근데 A, B가 같기 때문에 A, A라고 표현합니다. 이걸 또 확장하면 A하고 에이비가 뭐야? 반지름이야. 그래서 R, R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R, R로 이렇게 표현해줘요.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R 제곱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R의 제곱은 뭐한다? 어, 바로 R의 제곱이다. 이런 꼴이 바로 일사분면에서의 X축, Y축 동시 접하는 뭐다? 원의 방정식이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사, 사를 지나고 X축, Y축 동시에 지난다. 동시에 접한다. 뭐 어떻게 구하면 된다고요? 얘가 바로 뭘 한다고요? R이 바로 사입니다. 어. 그래서 X의 제, X 빼기 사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사의 제곱 더하기 어, 사의 제곱. 이 절대값들이 모두 같을, 같을 때는 뭐 한다? X, Y축 동시에 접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죠. 이제 어느 정도 개념을 익혔으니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중심 A, A, B고요. X축 접하는 원이다 라고 나왔는데, X축을 접할 때는 위에서 접할 때도 있고 이렇게 X축 아래에서 접할 때가 있죠. 그렇죠? 그래도 거리는 뭡니까? 둘 다 이때는 B가 양수야. 얘는 B가 음수야. B라고 표현하지 않고 뭐라고 표현하죠? 절대값 B라고 표현합니다. 왜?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이해됐습니까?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고. 얘는 어차피 뭐 공통입니다. 왜냐하면 원의 중심이 들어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하고요. 얘도 제곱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음, 써주시면 됩니다. 되나요? 그쵸? 그래서 주의해야 될 것은 바로 X축에 접한다 그러면 어, Y좌표가 중심이 어, 반지름의 길이가 된다. 근데 절대값을 써줘라. 왜냐하면 이 아래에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절대값을 쓰면은 어, 모든 걸 다 포함한다. 그쵸? 양수일 경우는 그냥 B 쓰면 되는데 음수일 경우는 절대값을 써줘야 돼요. 근데 양수 플러스는 어차피 절대값 B랑 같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절대값 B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됐습니까? 그죠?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는 뭐다? 양수다. 그래서 절대값을 써줘라. 반대로 Y축에 접하는 경우는 어떻게 된다? 바로 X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의 길이가 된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중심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아까도 말한 것처럼 절대값 B의 제곱은 어차피 뭐라고? B의 제곱과 똑같습니다. 그래도 똑같아요. 절대값 A의 제곱은 뭐라고? A의 제곱과 똑같아요. 음. 제곱을 하면 무조건 다 양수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 음수가 들어가든 양수가 들어가든 똑같은 값이 나온다. 됐죠?
어, 마지막에 이제 X축, Y축 동시에 접하는데요. 반지름의 길이는 영보다 커야 돼요. 이거 당연한 거죠. 그렇죠? 반지름의 길이는 중심의 X좌표, Y좌표가 어떻게 됩니까? 절대값 씌운 게 똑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음, 원의 방정식이 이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때 다 다른데요. 우선 반지름의 길이가 R이기 때문에 R의 제곱은 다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중심만 달라져요. 일 사분면일 때는 중심이 어, 양수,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어, R, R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 되는 겁니다. 이 사분면이면 사분면 여기 플러스 플러스죠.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됩니다. 그렇죠? 얘가 음수야, 음수. 얘가 양수고 X가. 그래서 마이너스 R 플러스 R이 되는 겁니다. 중심이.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렇죠? 여기는 플러스 R 플러스 R. 그렇죠? 그래서 부호 바꿔주니까 플러스 R이 되고요. 부호 바꿔주니까 마이너스 R이 되는 겁니다. 삼 사분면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어, 반지름이, 반지름은 다 뭐로? 양수로 잡아놨기 때문에 이제 음수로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그래서 플러스 R, 플러스 R 이렇게 된다고요. 이게 마지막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데 부호가 R의 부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R이고 부호 바꾸니까 플러스 R 이렇게 된다. 잘 이해가 안 되신다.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X축, Y축 모두 접한다. 접하는 원이다. R이 사일 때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러면 X축, Y축이 모두 접하는 원은 몇 개입니까? 네 개가 됩니다. 이렇게 네 개가 되겠죠. 네 개가 됩니다. 이렇게 네 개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좌표, 중심의 좌표만 구하면 됩니다. X축, Y축 모두 접한다. 예, 중심의 좌표만 구하면 됩니다. 중심이 주어지면 쉬운데 중심을 모르고 R을 주어질 때 푸는 문제예요. 이 문제는. 어, R이 주어졌을 때. 때 쓰는 방법인데 문자로 너무 어려워요. 근데 숫자를 한번 하시면 금방 이해됩니다. 여기가 어, 우선 일 사분면은 쉬워요. 여기 사고요. 여기가 사야. 그렇죠? 여기가 사고 여기가 사입니다. 그래서 사 콤마 사다. 중심이 사 콤마 사. 그래서 일 사분면일 때는 x 마이너스 중심이 사니까 마이너스 부호 바꾸고요. y 마이너스 사의 제곱 부호 바꾸고요. 사의 제곱 이렇게 쓴다고요. 이 사분면 같은 경우는 좌표를 보시니까 어차피 얘는 양수입니다. 그래서 사야 사. 그렇죠? 얘는 근데 음수야. 그래서 마이너스 사 콤마 사 이렇게 된다고요. 이 사분면에서는 x의 부호 바꾸고요. y의 부호 바꾸고요. 이렇게.
됐습니까? 반지름 그대로죠. 삼, 사분면은 어떻게 된다? 둘 다 마이너스야. 그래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중심이. 그래서 삼, 사분면 같은 경우는 둘 다 부호 바꾸면 되니까 x 플러스 사의 제곱, y 플러스 사의 제곱, 아, 어, 사의 제곱, r의 제곱 이렇게 되죠. 얘 같은 경우는 x는 양수입니다. 그래서 사, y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다고. 중심을 알려줬을 때, 그렇죠? 중심, 아니 중심이 아니라 반지름을 알려줬을 때, 어, x, y 모두 접하는 원은 이 반지름을 통해서 중심좌표를 알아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이 뭐라고? 다, 어, 중심좌표가 다 다르겠죠, 당연히. 그 중심좌표를 구해서 여기다 구해주는 겁니다. 어, 사 사분면은 뭐합니까? 여기 부호 바꿔서 들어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제곱은 사의 제곱 이렇게 써서 바로 이 문제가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풀어본 겁니다. 그렇죠? 이해가 되셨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해 안 되신 분은 본인이 직접 그려보는 거, 그려서 이해하는 거, 중심좌표를, 그렇죠? 우리 일 사분면은 여기 플러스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좌표를 갖고 있고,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좌표 갖고 있는 것을 이용해서 중심의 좌표를 어, 그리는, 어, 찾는 것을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어, 암기만 하시면 안 됩니다. 본인이 그림을 그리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